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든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윈 반갑습니다. 오늘 15.6 날먹한 1티어 덱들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 구독 좋아. 오늘 살펴볼 덱 4개 미리 보기부터 하겠습니다. 내셔 내셔 수은 아칼리, 아칼리를 잘 잡는 밤끝 정손 카타리나, 베테랑 패치 이후 엄청나게 뛰어오른 블루 잔나, 유독성 함정이 생기면서 엄청나게 세진 3딜템 말자입니다. 6헤비급 말자인데요. 지금 이 덱이 굉장히 지표가 튀고 있습니다. 최선의 방어 뽑힐 때도 그랬지만 유독 독특한 템트리 하나가 평균 등수가 확 튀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원래 말자는 치감하고 막각을 넣는 게 기본이었어요. 왜냐면 말자는 데미지를 도도도도도도 이렇게 연속으로 넣게 되어 있고 그 연속된 데미지 모두에 치감하고 막각이 계속 걸리기 때문에 시즌 시작부터 지금까지 이 두 개의 템의 평균 순위가 항상 높았는데요. 지금은 그냥 3딜템을 넣는 거에 평균 순위가 튀고 있고 1등 확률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번에 말자한테 유독성 함정이라는 새로운 파워업이 추가가 됐어요. 근데 이거를 먹게 되면은 치유 감소, 방어력 감소, 마법 저항력 감소 요 세 가지를 모두 걸어줘요. 파워업 하나가 완템 3개보단 아니지만 한 2개 정도의 파워까지는 내는 상황인 거죠. 원래는 말자에 치감 막각을 넣어야 파워가 올라가는데 그걸 넣지 않고 3딜템을 넣었다? 그렇다는 건 이 아이템을 사용할 때는 유독성 함정을 같이 썼다는 거를 추론해 볼 수 있고, 유독성 함정을 썼을 때 우리가 지금 통계 사이트에서 보고 있는 그 평균 순위보다 6헤비급 말자가 훨씬 더 좋은 덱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 덱 같은 경우에는 파워업뿐만 아니라 운영법을 알아두면 조금 더 좋은데요. 초반에 상자를 까면 3코스트에서 제이스나 다리우스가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나왔을 때 여기에 그냥 파워를 먹여가지고 초반부터 키울 수 있는 뭐 극한의 활력이나 아직 안 끝났어 이런 걸 사용하게 되면은 말도 안 되는 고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애초에 다리우스 1성, 제이스 1성 이런 애들이 초반 빌드업이 엄청나게 세요. 그걸 이용해서 2스테이지에 세게 가고 3스테이지에 좀 약하게 가더라도 유독성 함정 말자를 넣게 되면은 4스테이지에도 충분히 센 필드 파워가 나온다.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말자한테는 유독성 함정에다가 3딜템 고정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아까 말했던 아직 안 끝났어 극한의 활력 같은 걸로 고점을 볼 수도 있고, 초반부터 세게 가실 거면 무난하게 좋은 건 버프된 불굴의 의지, 이건 초반부터 써도 괜찮아요. 아니면 몽둥이 찜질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반각이 20%고 요거랑 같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몽찜을 넣으면 다리우스가 탱커를 좀 더 잘 녹이게 됩니다. 6헤비급 말자 같은 경우에는 3코 reroll이기 때문에 완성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빌드업에 3코를 들고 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돈이 마르는 케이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돈벼락 같은 걸로 초반부터 이자를 땡길 수 있으면 정말 좋고요. 초반에 영웅꾸러미를 먹어서 그냥 하챔복 두 개를 박은 다음에 3코 2성으로 3스테이지까지 쭉 세게 가는 방법도 존재하고, 3코 reroll 같은 경우에는 조작된 상점 하나 먹으면은 삼성이 정말 빨리 나와가지고 3코 reroll 증강 중엔 조작된 상점이 가장 좋고, 7렙에서 reroll 돌릴 때는 3코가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급매 효율이 더 좋아집니다.
초반에 모두 다 이길 수 있다 라는 확신이 드시면은 파이트 머니로 템을 먹는 것도 정말 좋고요. 제이스랑 다리우스가 같은 템을 공유하기 때문에 하나 더 같은 거 먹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덱은 헤비급 6개를 쓰기 때문에 재생의 바람 정말 효율적이고 4인방을 먹으면은 말도 안 되는 파워가 나오고 버프된 피해 경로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현재 게임은 아칼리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아칼리가 1등 확률은 좀 낮은 편이긴 하지만 굉장히 좋은 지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칼리 3템에 라이즈 자르반만 존재해도 평균 등수가 4.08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 패치 버전의 0tier였던 얘네 둘이 3템 3템 둘 다 들고 있다고 하더라도 평균 등수가 이것보다 안 좋게 나옵니다. 아칼리가 조건이 좀 더 쉬운데 평균 등수가 잘 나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거기에 이번에 처형 리신이 버프가 되면서 9렙 이후에 1등 확률도 20%가 넘어가고 있어요. 처형 리신 2성 찍고 3템이 들어간다면은 그 어떤 덱이든 다 이기는 파워가 현재 나옵니다. 덱 디테일 좀 살펴보면은 아칼리 3템 내셔 내셔 수은 맞추려고 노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템으로는 보통 수맹을 가져갑니다. 왜냐하면 4스테이지 기준으로는 4코 2성이 다 찍히지 않기 때문에 치감이나 막각을 먼저 만들기보다는 수맹을 통해서 한번 스턴을 걸어서 아칼리의 생존력을 올려주는 방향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아칼리는 우삼, 좌삼 둘 중 하나 배치해갖고 상대 오른쪽 끝, 왼쪽 끝 저격해주시면 돼요. 5스테이지쯤 되면은 치감하고 막각이 중요해지기 시작하는데 상대 메인 딜러를 저격하지 못했을 때 상대 탱커를 빨리 녹여야지 전투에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치감하고 막각이 점점 중요해지게 됩니다. 아칼리 아이템 디테일을 보면은 내셔 내셔 수은이냐 내셔 하나가 쇼진으로 바뀌냐에 따라서 평균 등수 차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삼신기에 좀 집착할 필요가 있고요. 유물로는 새벽 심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새벽 심장 더하기 쌍내셔를 넣게 되면은 평균 등수가 엄청나게 많이 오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거 외에 유물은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못합니다. 예전에는 찬내셔가 들어가면 평균 등수가 많이 올랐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더라고요. 다만 찬내셔가 들어가게 되면은 내셔 하나를 덜 만들어도 아칼리가 굴러가기 때문에 내셔가 하나 부족할 때 찬조정기를 먹는 건 굉장히 좋은 플레이가 되어줍니다. 또한 자르반의 수맹이 들어가면 평균 등수가 많이 뛰는 게 보이죠? 자르반 수맹까지 설계해주면 좋다. 아칼리의 파워업은 핏빛 장막이 사실상 고정이고요. 배부른 주술사가 있다는 가정하에 어둠의 목걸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는 크산테한테 탱커 개수 넣는 게 보통이고 그게 아니면 저지불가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아칼리의 증강체는 아칼리를 강하게 만들어주는데 집중하시면 좋은데요. 일단 아칼리의 삼신기 중요도가 높기 때문에 내셔를 하나 더 만들어줄 수 있는 하나 더가 정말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복제를 통해서 허리띠나 곡궁을 먹었을 때 2대각을 봐주기도 하고 수호자의 호의 같은 걸로 모루를 먹어가지고 아칼리의 삼신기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8렙에 4코스트를 4개나 쓰기 때문에 돈 증강이 있어도 굉장히 좋은데요. 아이템과 돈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재빠른 무장, 초반에 연패라면은 끈질긴 연구 먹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아칼리는 공속이 빠르기도 하고 공속과 주문력 모두 효과가 좋죠. 그래서 불타는 용을 먹으면은 굉장히 효율이 좋고요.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피가 낮아졌다가 올라갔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이번에 버프된 피해 경로 효과가 좋고 영원한 브론즈를 쓰는 것도 괜찮은 게 8렙 기준으로 브론즈 시너지를 7개 킬 수 있어요. 그래서 영원한 브론즈도 굉장히 좋다. 그 다음을 알아볼 건 카타리나입니다.
카타리나가 뜬 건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칼리 상대로 상성상 우위에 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잔나 reroll이 좋아가지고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코 깐부가 거의 매판 존재하기 때문에 이코 삼성을 찍기가 정말 편해요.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카타리나의 티어가 정말 많이 올랐고요. 메인 탱커는 라칸, 메인 딜러는 카타리나입니다. 서브 딜러로 유미, 서브 탱커로 레오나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카타리나의 배치는 기본적으로 이 중간을 비워두는 게 중요한데요. 그 이유가 카타리나의 스킬은 두 칸 내 체력이 가장 낮은 적에게 순간이동을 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양옆으로 배치하게 되면은 탱커의 절반이 왼쪽으로 가고 나머지 오른쪽으로 오겠죠. 그래서 그 오른쪽에 있는 애들만 정리하고 뒤로 파고들거나 오른쪽에 있는 애들을 타고 뒤로 가거나 뭐 이런 식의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양쪽으로 가르는 배치를 하는 게 좋다. 그러기 위해서 라칸한테 보통 저지불가로 뒤로 집어넣는 행위를 하기 때문에 가고일 그리고 이온 충격기까지 만들어주는 편입니다. 밤끝을 쓰는 이유도 밤끝으로 어그로가 풀리면서 뒤로 가는 케이스도 존재하기 때문에 넣는 것도 있어요. 카타리나의 아이템 디테일을 보면은 밤끝 정손까지는 고정이고요. 보통 내셔를 많이 사용하는데 마나젠이 좀 있다면은 타격대의 철대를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평균 등수 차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 보통은 내셔다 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유물로는 밤끝 자리에 존야가 들어가면 평균 순위가 많이 뛰고요. 내셔 자리에 추팔이 들어가도 스탯이 많이 상승을 해갖고 이 코스트에 부족한 스탯을 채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평균 등수가 가장 많이 오르는 템은 찬정손인데요. 이 코스트 챔피언들은 기본적으로 스탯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특수한 아이템 넣어줬을 때 파워가 확확 뛴다 알아두시면 좋아요. 카타리나 파워 얘기할 때는 9,000초과가 항상 빠지지 않았죠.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번에 아직 안 끝났어가 6번으로 바뀌면서 3스테이지에 체력 관리를 해야 되는 카타리나한테 굉장히 좋아졌어요. 어차피 초반에 약한 카타리나가 아직 안 끝났어를 먹고 연패를 하고 거기서 모은 자원을 이용해서 반등을 한다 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거 두 개 못 먹었다면 보통 과다출혈이 무난하고요. 찬정손 있을 때는 어차피 피흡 많으니까 어둠의 목걸이까지 써가지고 딜 뻥튀기를 많이 해주는 경우도 있고, 카타리나 같은 경우에는 CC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버프된 불굴의 의지 쓰는 것도 요즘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라칸한테는 보통 저지불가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가 라칸을 중간으로 밀어 넣으면 적 탱커가 1열이 아니라 2열 혹은 3열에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카타가 가끔 그걸 타고 뒤로 가는 경우가 있어갖고 보통은 저지불가를 많이 추천해주는 편입니다. 이코리롤 같은 경우에는 보물사냥이 워낙 좋아서 보물사냥 나오면 무조건 드셔주시고요. 프리즘 티켓도 정말 좋은 게 이코리롤 같은 경우에는 3-의 reroll을 확 돌려가지고 이코 이성을 쭉 맞춰서 피관리를 하고 그 다음 또 4스테이지 가갖고 reroll 확 돌리는 형태의 플레이가 좋거든요. 그 두 개의 타이밍에 많은 reroll을 돌릴 수 있게 도와주는 프리즘 티켓 정말 좋고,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새로 고침의 날 이걸 먹고 3-의 reroll 왕창 돌려가지고 이코 이성 맞추면서도 이자를 땡길 수가 있겠죠. 혹은 금매를 먹어갖고 쓴 돈을 복구하는 형태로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카타는 초반에 템이 없으면 연패를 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눈눈 같은 거 먹어서 템을 불려주는 케이스가 좀 있고요. 재조정기를 통해서 찬정손 만들어주는 거 당연히 좋겠죠. 카타리나한테 잘 어울리는 증강으로는 영웅 입문이 존재하고요. 이번에 피해 경로가 버프돼가지고 피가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는 카타리나한테 정말 잘 어울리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잔나리롤입니다. 이 덱은 사실 베테랑이 너프가 됐기 때문에 덱 파워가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닌데요. 왜 지금 평균 순위가 이렇게 많이 뛰어올랐냐? 그거는 잔나한테 베테랑 나올 확률이 확 올라와서 그렇습니다. 이건 이제 잔나한테 파워업이 나올 확률을 알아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원래는 이 베테랑이 확률이 굉장히 낮았어요. 근데 이 스테이지에 그냥 넣기만 해도 32%라는 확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4스테이지 6렙에 책략가를 끈 상태로 파워업을 넣으면은 40% 확률로 베테랑이 나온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초반에 잔나가 나와서 거기에 파워업을 넣었을 때 베테랑이 나와야 할 수 있는 덱이었다면 이제는 그냥 잔나 이성이 뜨면은 나 잔나리로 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베테랑을 찾아볼 수 있게 돼가지고 평균 등수가 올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탱커는 코부코, 메인 딜러는 잔나고요. 서브 딜러로 라이즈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버프도 좀 돼가지고 딜템 넣어주면 일 잘하는 편이에요. 이 덱은 치강을 만드실 필요가 없는 게 우디르가 살아있으면 치유 감소를 계속 먹일 수가 있기 때문에 치유 감소를 안 만들어주는 게 덱 파워에 도움이 됩니다. 잔나 같은 경우에는 베테랑을 통해서 주문력 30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블루하고 복원 넣는 게 가장 좋고요. 남는 자리에 내셔, 라바돈, 거인 학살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유물템 같은 경우에는 블루 자리에 마나잔에 넣어주면은 꽤나 일을 잘하는 편이고요. 참블루를 만들어줘도 괜찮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보다는 코부코한테 유물 넣어주면 평균 순위가 많이 뛰는데요. 쉴드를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끝자를 넣어주면 평균 순위 많이 뛰고, 광역 스턴을 넣기 때문에 지평선에 초점 넣어주면은 이렇게 평균 순위가 많이 뛰기 때문에 유물 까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베테랑을 늦게 찾고 극한의 활력 같은 거 쓰는 거 어떻나요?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 이코리롤 같은 경우에는 3스테이지에 연승을 타면서 갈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두 번째 파워업이 일찍 나오는 맵이 아니라면은 극한의 활력 같은 걸 코부코에 넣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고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건 신체 바꾸기고 저지 불가가 사용되기도 하고 딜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최선의 방어가 사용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잔나덱 역시 이코리롤이기 때문에 보물 사냥 정말 좋고요. 아까 얘기했던 운영 3-2에 2코 이성 왕창 찍어주고 다시 4스테이지에 삼성 찍어주기 위해서 프리즘 티켓, 새로 고침의 날, 금맥까지 모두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거 외에는 아이템 증강 많이 먹어주는데요. 블루가 만들기 힘들기도 하고 연운이 많으면 좋기 때문에 복제, 아예 초반부터 세게 갈 수 있으면은 더욱 치명적인 모자 먹어서 라바돈 키워주는 거 좋고요. 잔나처럼 블루의 의존도가 높은 덱은 재활용 쓰레기통을 먹어가지고 일단은 쇼진 같은 거 쓰다가 나중에 블루를 바꿔주는 플레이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덱은 복제 시설도 정말 유용한데요. 코부코 삼성을 복사한 다음에 메인 코부코한테 저지불가를 넣어주면 상대가 무한 CC에 계속 걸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도 정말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을 만들기 전에 고민이 좀 있었는데요. 지금 금화첼하고 그 밑은 아칼리 때문에 티어가 좀 많이 다른 상황입니다. 그건 이제 통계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 금화첼 기준으로는 아칼리의 평균 등수가 4.42 정도예요. 그렇게 좋은 덱은 아니죠. 근데 아칼리를 마스터만 따져도 4.1입니다. 평균 등수가 0.3 이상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마스터 이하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 금화첼 기준으로 1티어 덱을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그 덱이 운영법이 좀 어려워서 그런지 별로라는 댓글이 많았습니다. 비슷하게 이번에 육전쟁기계 덱 올렸잖아요. 그 덱도 사실 완성하면은 지면 안 되거든요. 지지 말라고 만들어진 덱이기 때문에. 근데 거기 댓글에 완성했는데 운영 덱한테 졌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아 맞다, 아무래도 유튜브에서 영상 보시는 분들의 99.9%는 마스터 이하다 보니까 이번 영상도 마스터 이하를 기준으로 만들 필요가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준을 마스터 이하로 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